아이고, 울릉도에서 다시 육지로 이사갑니다.
하린이,
안녕하세요.
하린이,
아, 안녕하세요. 육지 이사 준비.
하린이. 이거 새 건가 타가지고?
난리 난리. 아마 새 것도 있을걸? 날씨는 엄청 좋아요. 날씨가 엄청 좋아. 오늘 이사 갑니다.
스리라차 이거 버려?
어, 봐봐. 어, 버려. 하, 울릉도 집 이사 갑니다 이제. 할인 여기서 낳고 했는데 이 짐들은 이제 또 동생이 들어온다 그래가지고 수고.
자기 이거 정말 수건으로 얼굴 닦은 거 아니지?
나 얼굴 땀 닦았는데 왜? 왜?
딱 먼지 구덩이 닦은 건데.
아 그래? 어쩐지 시원하더라. 고맙다 야.
먼지 다 묻었겠다.
아, 얼굴에 먼지 다 묻었겠네. 알았어?
버리려고.
어, 버리자 버려. 버릴 거를 어, 닦으라고 그냥 너한 줄 알았지.
울릉도 빠이빠이. 하린이 빠이빠이. 하린아, 너 여기가 두 번째 <laughs> 집이야. 이. 알아? 너 이제 세 번째 집 갈 거야.
이거 다 옷걸이지?
응? 어, 다 옷걸이도 주고 가려고. 이것도 주고 가고, 뭐 다 주고 가. 아기 침대도 주고 가고. 다 주고 가자.
아까 엄청 서 있었잖아.
에, 에, 하린아, 우리 울릉도 마지막이야 이제. 마지막은 아니지만 오늘 육지로 나가.
그래도 싸게 끊었네.
둥둥둥둥둥.
둘을 그냥 얹혀서 내 걸로 두 명을 그냥 얹혀서 탄 거니까.
그치? 이게 그렇죠. 하린이가 이제 이 인이잖아. 그러면 원래 이 인실 이 인인데 이제 얘가 있으니까.
어, 그러니까. 어. 그래, 아까 그 사람도 된다고 하잖아.
어, 어.
자기까지 들어가서.
하린아, 네가 일 인분 했어.
아린이가 보고
어, 하린이 때문에 우리 이 인실 타고 가요.
하린이 덕을 많이 보네.
어. 하린이 덕이 아니라 아빠가 똑똑한 거죠, 엄마. 너도 일 인분이 하니까.
얘 자기가 잡고 있는데.
응, 이제 하린이가 찍어. 자, 하린이가 혼자 찍어. 아빠 손 여기 있다.
걔 그러다 푹 놓는다.
아빠.
걔 푹 놔, 잘해. 이거 봐, 푹 놓잖아.
음. <laughs> 고프 부서질 뻔했네. 충선 도착. 도착. 어, 아빠 고프로 부러졌다, 하린아. 아, 이제 오래돼가지고. 아, 힘들다. 아, 하린아. 야, 씨.
아이고.
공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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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공격, 하린이 공격, 예, 예.
<laughs>
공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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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격.
엄청 좋아한다. 응. <laughs>
음, 빨개졌다 또. 잠깐 닿더니 또.
어, 어.
하린이 다리 보여줄까 우리?
이게 닿으면 그런 것 같아.
허벅지, 허벅지, 발목이 있어요.
바람보다.
그래도. 뿅, 뿅, 뿅.
앙?